감독님, 제가 지금 이 작품 작가긴 합니까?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?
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아, 이 작가야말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 아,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. <clears throat> 아니, 다음 대본은 다 썼어요?
아니요, 안 썼어요. 쓰면 뭐합니까? 제가 쓴 대로 찍지도 않으시잖아요.
아니, 당신이 김수현이야, 셰익스피어야. 아니, 토시 하나 못 고쳐?
뭐?
아니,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작가가 갑질이야.
감독님 대본 뜯어 고치실 수 있어요. 있는데 고치셨으면 어딜 어떻게 고쳤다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셔야죠. 아니, 내용이 앞이 바뀌면 뒤가 바뀌잖아요. 얘기를 해주셔야 제가 뒤를 바꾸죠. 이렇게 무책임하게 매번 생각나는 대로 막 앞뒤 없이 찍으시면 되는 거예요?
아니, 무책임한 게 누군데요? 아, 여기서 이러는 게 책임감 있는 행동이야?
제가 오죽하면 이러겠어요? 저 오바해서 제가 이 얘기 100번쯤은 드린 것 같은데요. 근데 감독님 안 바뀌시잖아요. 저 이렇게 극단적으로 행동하게 만드시...
아우, 씨. 아, 내가 이래서 신인 작가들이랑 일 안 한다니까, 씨. 아, 씨, 미쳤지 내가, 씨.
아, 감독님 제가 미쳤네요. 제가 입봉 한번 해보려고 감독님 평판에 귀를 닫았어요. 다른 작가들 대본은 고쳐도 나한테는 안 그러겠지 했다고요.
그나마 내가 손을 대서 시청률이 10%라도 나오는 거라니까?
감독님, 제가 쓴 대로 찍어도 10%는 나옵니다.
<laughs> 아, 진짜. 아, 진짜 말 안 통하네, 정말. 어?
제 작품 이렇게까지 마음에 안 드시면 그만 찍으시면 되잖아요.
나 지금 까는 거야?
제가 감독님을 어떻게 까겠어요. 아, 진짜 말이 안 통하네요.